네, 안녕하세요. 오늘 수요 10am 홈트레이닝 진행을 맡은 저는 사회체육팀의 사회복지사 최윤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운동은요, 바로 이 의자를 활용한 건강체조를 준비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르신들께서는 지금 가정 내에 계시는 의자를 지금 바로 옆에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준비하실 동안 저는 간단하게 어르신들께 홍보를 좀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이번에 성남시 우수평생학습 프로그램으로 지금 이제 시니어 건강 나눔 멘토멘티 역량 강화 교육 프로그램이 저희가 공모사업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저희 복지관 공지사항에 수강생 모집이라는 홍보글이 이제 올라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어르신들 많이 보시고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의자가 옆에 준비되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스트레칭을 먼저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손에 깍지를 끼시고, 네, 발목을 이렇게 돌려주세요. 자, 반대로. 자, 무릎에 손을 대고 무릎을 돌려줍니다. 반대로. 네, 다음엔 어깨 돌리기예요. 하나, 셋, 네, 그 다음 반대로 돌려볼게요. 자, 그 다음 목 스트레칭입니다. 양손을 이렇게 손바닥 마주 보시고요. 그 다음 손 깍지 끼고 머리 뒤에. 자, 그 다음에 한 손 머리를 이렇게 잡아주시고 당겨주세요. 이때 어깨와 같이 올라가지 마시고 어깨는 내려주신다는 느낌으로 갈게요. 그 다음 반대쪽. 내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 있다 하면은 의식적으로 내려주시는 동작까지 해주세요. 네, 그 다음 허리 돌리기 갈게요.
자, 그리고 대표적인 허리 돌리기죠. 양손 허리에 두시고 허리를 원을 그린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돌려주시래요. 자, 반대로. 자, 그 다음 손발 털기. 네, 간단하게 스트레칭을 진행했는데요. 자, 옆에 의자를 가져오시고 이제 잠시 앉아주세요. 네, 오늘 준비한 운동은 장윤정의 어부바 노래를 통해서 건강체조를 준비했어요. 여기 잠시 노래를 틀기 전에 저희가 어떤 동작을 할 것인지 잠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썰매타기 동작이에요. 썰매타기 동작을 취하시면서 간주에 맞춰서 썰매타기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 동작은요, 두드리고 만세. 이거를 두 번씩 할 거예요. 그래서 두드리고 만세. 그 다음에 어깨 으쓱 동작인데요. 어깨 으쓱 동작을 팔을 이렇게 하고 하나, 둘, 그 다음에 옆으로 여기 오른쪽 두 번, 그 다음에 왼쪽 두 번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옆구리 늘리기예요. 옆구리 늘리기는 이렇게 해서 이 동작으로 가실 겁니다. 이 동작으로 가실 거고요. 그리고 가슴 펴고 다리 들기도 있어요. 그래서 가슴을 펴고 다리를 들기 동작까지 고요. 그 다음에는 깍지를 끼고 스트레칭인데요. 깍지를 끼고 그 다음에 올라와서 스트레칭하고 내려갈 때는 별이 반짝반짝 한다는 동작까지 취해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다시 처음부터 두드리고 만세 이렇게 진행할 거예요. 이게 하다 보면은 또 동작이 또 달라질 수가 있어요. 저도 나름 이제 많이 공부하고 배운 학습한 지금 건강체조를 어르신들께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하다 보면은 막 율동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어르신들 지금부터 저의 모습에 집중하시고 노래에 맞춰서 한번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두드리기 준비해주세요.
만세! 나을 만세!
사랑해요 미운 5살 애 같아요. 정말로 장난 아니죠. 나만 보면 뭐가 좋은지 떨어져선 살 수 없대요. 안아달라고 업어달라고 툭하면 뜻을 원해요.
좀 빠릅니다.
철은 없어도 착한 내 사랑, 내게 와요 내 사랑. 가끔씩 애교스런 닭살 만들고 웃게 하는 센스도 있고
자, 별 발짝. 다시 한 번.
소풍가는 애처럼 도시락 들고 점심도 함께 하자요.
자, 두드리고 만세.
어느 날 보내 내 사랑 나의 엄마, 어느 날 보내
사랑해요, 어부보아.
사랑해요 엄마.
자, 다시 이제 2절 갑니다. 썰매타기 동작이에요. 자, 신나게 갈게요.
어느 날 보내 내 사랑 나의 엄마, 어느 날 보내 사랑해요 엄마. 미운 7살 맞어요.
어깨 S.
이 사람 특히 그래요. 나를 만나면 뭐가 신난지 끝없이 장난만 쳐요. 같이 있자고 놀아달라고 툭하면 뜻을 원해요.
옆구리 늘리기.
얼레 보아도 달래 보아도 철이 없는 내 사랑. 가끔씩 애교스런 닭살 웃게 하는 센스도 있고 햇살 좋은 날에는 김밥을 들고 공원에 놀러가자요.
올라오세요.
어느 날 보내
만세.
내 사랑 나의 엄마, 어느 날 보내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엄마.
네, 어떠셨나요? 저도 막 혼자 집에서 막 연습을 하다가 노래에 맞춰서 하려니까 동작이 또 빠르고 다시 또 막 이 동작이 맞았나? 다시 한번 또 생각하게 됐는데요. 어르신들 보시면서 어떠셨어요? 좀 다소 빠른 동작도 있었죠. 저희가 한 번 더 해보면서 다시 학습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제 노래가 나오기 전에 한 번 더 예습을 하고 갈게요. 맨 처음에 간주할 때는 썰매타기 동작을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노래가 나왔다 하면은 두드리기.
만세. 이거를 사랑해요 어부바까지 하셔야 돼요. 제가 노래까지 하려니까 쑥스러운데 이렇게 딱 하면서 이거를 사랑해요 어부바까지 진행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어깨 으쓱. 이렇게 아마 이렇게 이 동작이었을 거예요. 이거를 두 번씩 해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옆구리 눌리기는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이 옆구리 늘리기 동작이 아마 다소 좀 빠르게 진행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신속하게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가슴 펴고 다리 들기, 가슴 펴고 다리 들기 동시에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깍지 끼고 앞으로 쭉 밀었다가 올라가서 별 내리는 동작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네, 반복적인 운동이기 때문에 아마 쉬운 다소 어려우실 거예요. 자, 한번 이제 노래에 맞춰서 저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래 틀어주세요. 두들기! 만세!
사랑해요 다섯 살 애 같아요. 정말로 장난 아니죠. 나만 보면 뭐가 좋은지 떨어져선 살 수 없대요. 안아달라고 업어달라고 툭하면 뜻을 해요. 철은 없어도 착한 내 사랑 내게 와요 내 사랑. 가끔씩 애교스런 닭살 멘트로 웃게 하는 센스도 있고 소풍 가는 애처럼 도시락 들고 점심도 함께 하자요.
다시 한번. 자, 두드리기 갑니다.
엄마 노래 부르다 사랑 나의 엄마 엄마 노래 부르다 사랑해요 엄마.
반주. 자, 두드리기 갈게요.
엄마 노래 부르다 사랑 나의 엄마. 엄마 노래 부르다 사랑해요 오빠.
어깨 연습.
미움의 목살 봤어요. 이 사람 그래요. 나를 만나면 뭐가 신난지 끝없이 장난만 쳐요. 같이 있자고 놀아달라고 가는 뜻으로 해요. 원래 보아도 달래 보아도 철이 없는 내 사랑. 가끔씩 애교스런 닭살 멘트로 웃게 하는 센스도 있고 햇살 좋은 날에는 김밥을 들고 공원에 놀러가자요.
자, 다시 한번 두드리기. 만세!
내 사랑 나의 오빠.
만세!
사랑해요 오빠. 사랑해요 오빠.
네, 저도 지금 이거를 두 번 하니까 그래도 맨 첫 번째 했을 때보다는 좀 약간 익숙해진 것 같습니다. 어르신들도 어떠세요? 좀 익숙해지신 것 같으시죠? 자, 그러면은 자세를 다시 다잡고 저희가 수요 10AM 홈트레이닝이기 때문에 우리 이전에도 334 홈트레이닝 했을 때 무조건 3번은 진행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저희는 이제 복습과 예습이 <laughs> 중요하기 때문에 한 번 더 노래 없이 복습을 해보고 그 다음에 노래에 맞춰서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거와 똑같이 간주 중일 때는 썰매 타기, 간주 중일 때는 썰매 타기, 그 다음 동작이 뭐였죠? 두드리고 만세. 이 동작을 사랑해요 어부바까지 하셔야 돼요. 사랑해요 어부바 나올 때까지 이 동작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동작? 바로 어깨 으쓱 동작입니다. 어깨 으쓱 동작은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두 번 찌르고 반대로 두 번 찌르고 이걸 또 두 번. 이 동작이 제일 빨랐죠? 옆구리 늘리기. 옆구리 늘리기가 제일 빨랐는데 이 옆구리 늘리기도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가슴 펴고 다리 들기. 이때 다리 들 때 그냥 다리를 드시면 안 돼요. 이 다리를 들 때는 허벅지가 단단해진다는 느낌으로 다리를 드셔야지 앞벅지에 저희가 이제 근육이 발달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자를 너무 당겨 앉으지 마시고요. 의자에 약간 걸터 앉는다는 식으로 해주신 다음에 충분히, 충분히 들어주세요. 그래야지 앞벅지 근력이 강화됩니다. 그 다음에는 깍지를 끼고 앞으로 쭉 미셔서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때 별을 내릴 때도 그냥 내리시면 안 돼요. 이 동작이 그냥 하는 동작이 아니라요. 어깨가 수축과 이완이 되면서 이제 오십견을 예방하는 운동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 어깨가 수축과 이완이 잘 되는지 확인하시면서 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쭉 미시고 올라오셔서 별을 그리시면서 내려주실 때 어깨가 이렇게 된 상태에서 내려주시는 게 아니라 좀 어깨를 의식적으로 내려주신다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두드리고 만세. 이 동작까지 반복적으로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어르신들께서 큰 어려움을 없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노래에 맞춰서 저희 지금까지 했던 운동체조를 지금 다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노래 틀어주세요.
하겠습니다.
신나게 할게요. 두드리기 준비. 만세!
내 사랑 나의 엄마
만세!
엄마
어깨 준비.
5살 애 같아요. 정말 장난 아니죠.
찌르기. 다시 한번.
나만 뭐가 좋은지 떨어져선 살 수 없대요.
다음.
안아달라고 업어달라고 좋아하면 뜻을 원해요.
가슴 펴기.
저리면서도 착한 내 사랑 내게 와요 내 사랑. 가끔씩 애교스런 닭살 만들고 하는 선수도 있고 소풍 가면 날처럼 도시락 들고 점심도 함께 하자요.
어깨 내려주세요. 다시 한번.
엄마
만세.
내 사랑 나의 엄마 엄마
어깨 준비. 아니었습니다. 간주. 네, 썰매타기로 갈게요. 만세.
내 사랑 나의 엄마
그 다음 어깨 쓱.
닮았어요. 이 사람 그래요. 나를 만나면 뭐가 신난지 끊임없이 장난쳐요.
그 다음에 옆구리 운동 준비하셔야 돼요.
같이 있자고 놀아달라고 툭하면 뜻을 원해요. 원래 보아도 달래 보아도 철이 없는 내 사랑.
다리 들기, 앞벅지 근육 잘 신경 써주세요.
가끔씩 애교스런 닭살 말투로 웃게 하는 센스도 있고
어깨 내려주고 다시 한번.
햇살 좋은 날에는 김밥을 들고 공원에 놀러가자요.
자, 두드리기.
어느 보내
만세!
내 사랑 나의 어부바
만세!
어부바 보내 보내봐. 사랑해요 어부바 사랑해요 어부바.
네. 제가 너무 동작에 익숙해졌다고 너무 자신감이 넘쳤나 봐요. 지금 실수가 <laughs> 두 번 있었는데, 자, 어르신들께서는 아마 잘 따라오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저만 보시고 이제 있으셨다가 막, 뭐야, 이게 무슨 동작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신 거 아니시겠죠? 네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운동은 장윤정의 어부바를 통해서 앉아서 하는 운동 건강체조였어요. 어르신들께서도 이 동영상이 지금 실시간으로 나가고 있지만 이제 추후에는 녹화 방송으로 저희가 저장을 해두잖아요. 이제 오늘따라 뭐 노래에 맞춰서 신나게 좀 몸을 활기차게 보내고 싶은데 라고 하시면은, 아 맞다, 그때 최윤아 복지사가 장윤정의 어부바 노래를 통해 가지고 운동교육을 했었지, 이걸 생각하시면서 한번 집에서 썰매 타고 박수치고 박수치고 이런 동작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지금 바로 또 끝내기가 좀 아쉽잖아요. 그리고 한 번 더 제가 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서 좀 다소 이제 좀 어르신들께서도 몸에 익숙해지셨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하고 저희 마무리 스트레칭하고 오늘 프로그램을 종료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어르신들 이제 진짜 마지막 율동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가만히 쳐다만 보시고 계시는 분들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활짝 웃으시고 활짝 웃으시고 저희 마지막 동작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노래 틀어주세요. 신나게 갈게요. 자, 웃어주세요. 박수 크게 쳐주세요.
사랑 나의 어부바 어부바 보내 보내봐.
사랑해요 오빠.
어깨 으쓱.
미운 5살 애기 같아요. 정말로 장난 아니죠.
다시 한번.
나만 보면 뭐가 좋은지 떨어져선 살 수 없대요.
자, 옆구리 운동.
안아달라고 업어달라고 툭하면 떼쓰곤 해요. 철은 없어도 착한 내 사랑 내게 와요 내 사랑.
앞허벅지. 자, 팔 쭉 올라오세요.
가끔씩 애교스런 닭살 멘트로 웃게 하는 센스도 있고 소풍 가는 애처럼 도시락 들고 점심도 함께 하자요.
두드리기.
어느 꿈을 봐 내 사랑 나의 엄마.
만세! 만세!
어느 꿈을 봐 사랑해요 엄마.
만세! 자, 정중입니다. 자, 두드리기 준비해주세요.
어느 꿈을 봐 내 사랑 나의 엄마.
만세!
어느 꿈을 봐 사랑해요 엄마. 미운 7살 닮았어요.
어깨 동작이에요.
이 사람 특히 그래요.
한 번 더.
나를 만나면 뭐가 신난지 끝없이 장난만 쳐요.
옆구리 운동.
같이 놀자고 놀아달라고 툭하면 떼쓰곤 해요.
가슴 펴세요.
원래 보아도 달래보아도 철이 없는 내 사랑. 가끔씩 애교스런 닭살 멘트로 웃게 하는 센스도 있고
한 번 더.
햇살 좋은 날에는 김밥을 들고 공원에 놀러가자요. 어느 꿈을 봐 내 사랑 나의 엄마.
만세!
어느 꿈을 봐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엄마.
네, 지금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태까지 율동 중에서 제일 완벽했던 것 같습니다. 네, 어르신 고생하셨고요. 자, 의자를 잠시 옆으로 잠깐 치워주시고 저희 마무리 운동 진행하겠습니다. 네, 손발 한 번씩 또 돌려주시고요. 손발 한 번씩 또 돌려주시고, 자, 반대쪽.
돌려놓으셨으면 이제 무릎도 돌려주세요. 무릎도 돌려주시고 반대로, 그 다음 어깨도 돌려주실게요. 반대로. 그 다음에는 이제 목도 돌려주실 거예요. 자, 반대로 갈게요. 자, 이제 목 돌렸으니까 허리도 돌려주실게요. 허리도 크게 원을 돌려주세요. 크게. 다음 반대로 또 돌려주시고요. 다음 손발 탈탈탈 털어주세요. 탈탈탈 털어주세요. 네, 오늘 운동 제가 준비한 운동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어르신들 어떻게 오늘 수요일 활기차게 시작하실 수 있으실 것 같나요? 저는 어르신들 덕분에 오늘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르신, 제가 그 프로그램 시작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이제 성남시 우수 평생학습 프로그램으로 시니어 건강나눔 멘토 멘티 역량강화 교육 프로그램이 저희가 이제 선정이 되어서 아마 5월 달부터 진행될 예정이에요. 관련돼서 저희 참여자 모집을 저희 복지관 공지사항에 다음 주 중으로 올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저는 운동을 준비한 사회체육팀 최윤아 사회복지사였습니다. 네, 어르신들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자, 소감은 저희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